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하실 때에 하나님의 사람들을 세워서 일하십니다. 때로는 하나님께서 직접 개입하시고 간섭하셔서 하나님의 일을 하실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대부분 역사 가운데, 사건 가운데, 상황 가운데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하실 때 하나님의 사람을 부르시고 또 그 자리에 맞게 하나님의 사람을 세우셔서 하나님의 일을 해 오십니다. 우리가 교회 일을 하는 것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내 열심과 내 힘으로 하는 것 같지만 사실 하나님께서 그 시기 가운데, 그 상황 가운데 한순간 이렇게 세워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그 부르심 앞에, 하나님의 세우심 앞에 겸손하게 감사와 기쁨으로 그 사역과 일을 감당해야 하는 줄 믿습니다.
아멘.
우리 때로는 이런 착각에 빠집니다. 목회자도 마찬가지고 또 우리 중직자들도 마찬가지고 우리가 교회 일을 하면서 내 아니면 이거 누가 하나, 내 나만이 할 수 있다, 예, 내가 해야 된다, 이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그 상황 가운데 부족한 나를 불러주셨기 때문에, 세워주셨기 때문에 그 은혜로 내가 이 하나님의 일을 부족하지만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감사와 기쁨으로 겸손하게 감당할 수 있다라고 우리가 고백해야 합니다. 그래서 어, 하나님 앞에서는 큰 일, 작은 일이 없지요. 아무리 어, 힘들고 혹은 작고 남들이 알아주지 않는 일도 하나님 보실 때는 귀한 일이고 또 하나님 보실 때는 특별한 일입니다. 그래서 무슨 일이든지 우리에게 맡겨주신 일은 하나님의 소명인 줄 깨닫고 사명인 줄 깨닫고 우리가 최선을 다해서 감당할 수 있길 바랍니다.
아멘.
어, 다섯 달란트냐, 세 달란트냐, 한 달란트냐, 이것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한, 한 달란트를 받았어도 하나님께서 나에게 맡겨주셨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이 귀한 일을 주셨다라는 것을, 그 부르심을 깨닫게만 되어진다면 우리가 최선을 다해서 우리의 목숨을 다하고 우리의 건강을 다하고 시간을 다하고 우리 모든 상황 가운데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부르심을 일을 감당하는 줄 믿습니다.
아멘.
예수님의 제자들은 그와 같은 부르심 앞에 섰습니다. 하나님께서 불러주셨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불러주셨기 때문에 삼 년 동안이나 예수님을 쫓아다니고 또 예수님 가까이에서 하나님의 복음의 말씀을 듣고 또 예수님의 사역의 현장 가운데 늘 언제나 예수님의 그 일을 동역하고 또 예수님의 마음에 따라 그 뜻에 따라 순종하여 그 일을 도울 수가 있었습니다.
제자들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신들이 특별했기 때문에 예수님이 불러주셨다라고 생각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자신들에게 뭐 어떤 선한 능력이나 어떤 장점이 있었기 때문에 그 많은 수많은 무리들 중에 예수님이 직접 찾아오셔서 이렇게 불러주시지 않으셨나라고 생각했을 수도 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삼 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에 그들과 늘 언제나 함께하고 떡을 떼고 예수님의 사랑과 은혜를 그 가까이에서 경험하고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 되심을 조금씩 조금씩 알아가는 그런 순간들, 그런 시간들을 그들은 가질 수 있었던 것이죠. 사실은 하나님이 주신 그 기회, 예수님이 주신 그 부르심 앞에 제자된 그들, 우리 제자들, 우리들이 해야 되는 것이 무엇이냐면은 그 짧은 시간 안에 우리가 날마다 더 하나님 앞에 나아가고 우리의 믿음이 성숙해지고 주님 앞에 더 가까이 영적으로 우리가 더 크게 자라나는 이 일에 집중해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 제자들과 함께 보냈던 그 삼 년 기간 동안에 늘 언제나 그들이 영적으로 성장하고 자라가기를 원하고 기다리셨습니다. 하나님의 때가 있으셨기 때문에. 그런데 제자들은 예수님이 곧 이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는 그 주간에도 어, 떡을 떼는 마지막 어, 만찬 가운데도 모일 때 그들이 논쟁했던 것이 무엇이냐면은 이제 곧 하나님의 나라가 도래하고 그들이 생각했던 하나님의 나라는 예수님이 이 땅의 정치적인 메시아로 이제 로마의 세력을 물러, 물러내고 무너뜨리고 이제 이스라엘 나라의 이 땅의 국가를 건설할 때 예수님이 메시아로서 왕으로서 이제 등극하실 텐데 이제 그들이 그 예수님 옆에 누가 더 왼편에 오른편에 가까이 설 것인가, 누가 더 높은 자리에 앉을 것인가, 여기에 대해서 그들은 관심이 더 컸던 것입니다. 예수님이 걸어가시는 메시아로서 온 인류의 구원을 위해서 걸어가시는 그 걸음보다는 그들은 이 땅에서 누가 더 높은가, 누가 더 예수님의 그 어, 신뢰를 받고 인정을 받아서 그 자리에 앉을 것인가에만 관심이 있었던 것입니다. 이제 예수님이 로마 군병의 손에 넘겨졌을 때 나는 예수님을 버리지 않을 것입니다. 다 버려도, 다 예수님을 부인하고 떠나도 나는 예수님 옆에 있을 것입니다 했던 그 베드로, 그리고 또 모든 제자들도 베드로처럼 그렇게 호언장담하고 그렇게 주장했던 그 모든 제자들이 하나도 보이지 않고 그 어둠 속에서 잡혀가는 그 예수님을 멀리 보고는 다 도망갔던 거예요.
그나마 베드로는 멀찍이 예수님을 쫓아서 멀찍이서 이렇게 따라갔습니다. 예수님이 그 빌라도 법정에서 재판받을 때 저 멀찍이 동막, 동막 그 문 옆에서 불을 쬐고 있는데 그 여종들이 베드로에게 묻는 것입니다. 너 저들과 한 통속 아니냐? 한 도당 아니냐? 라고 해서 나는 모른다. 나는 아니다. 라고 부인하는 거예요. 또 옆에 이제 옮겨서 불을 쬐는데 너 그 도당 맞다. 라고 하니까 나는 아니다. 라고 하면서 또 자리를 옮기는 것입니다. 옆에 또 다른 사람이 너 갈릴리 사람인데 너 그 사람들과 같은 도당 맞다. 라고 하니까 그제서야 어떻게 합니까? 침을 뱉고 저주하면서 나는 그를 모른다. 세 번 부인하는 것입니다. 그때 닭이 울고 그제서야 예수님이 예언하셨던 그것을 깨닫고 밖에 나와서 통곡하면서 눈물을 흘리고 회개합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는 그 순간에 예수님 그 옆에 있었던 사람은 누구입니까? 제자들 중에 아무도 없어요. 가장 어린 제자 요한과 막달라 마리아와 또 다른 마리아와 그 여자들 한 세 명, 네 명 정도 어린 요한 제자, 이게 다였습니다. 예수님이 운명을 달리하시는 그 순간 가운데 삼 년 동안 그렇게 예수님 가까이에 모셨던 그 제자들, 누가 더 높냐 거기에 관심이 있었던 그 제자들, 아무도 그 자리에 함께하지 못했어요. 예수님이 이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그 시체를 처리하는데 누가 그 예수님의 시체를 받아서 장례에 치를 수가 있습니까? 예수님의 제자들 중에 아무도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일을 하실 때에 하나님의 사람을 들어 사용하십니다. 하나님은 결코 그 제자들이 아니면 이 하나님의 일이 되어지지 않을 것 같다, 이게 아니에요. 하나님은 또 다른 하나님의 제자, 하나님의 사람을 들어서 그 상황, 그 순간 가운데 들어 사용하시는 줄 우리는 바라봐야 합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은 아리마대 부자 요셉이 나옵니다. 그는 산헤드린 공회원 중에 한 사람이었고 아리마대 그 지역의 부자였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였습니다. 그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듣고 오늘 본문에 보니까 그도 제자라, 예수의 제자라 라고 나와 있습니다. 예전에 니고데모가, 또 다른 산헤드린 공회원 니고데모가 예수님을 찾아올 때에 그는 산헤드린 공회원, 지금으로 말하면은 이 Congress, Congress, senator, senator, 상원 의원, 우리나라로 국회의원, 그 높은 신분에 부와 명예를 가지고 있고 인정을 받던 그 사람들이 예수님 앞에 낮에는 찾아올 수 없는 겁니다. 왜? 자신의 신분이 있기 때문에, 자신의 지금까지 쌓아놓은 그런 업적들이 있기 때문에 지금 가까이 가서 예수님 편에 서게 되어지면은 그 공회원 자격도 박탈되어지고 어렵게 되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용기를 내서 이 낮에는 예수님 앞에 찾아올 수 없지만 그 늦은 밤에 아무도 보지 못하는 그런 순간 가운데 영적인 갈급함이 있어서 자기도 그 복음을 듣고 예수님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에 대한 지식과 하나님에 대한 지혜를 얻기 위해서 그 영적인 갈등 가운데 찾아왔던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오늘 본문에 나온 아리마대 부자 요셉도 그 예수님을 알았어요. 예수님을 믿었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처럼 그도 예수의 제자였습니다. 지금까지는 멀찍이서 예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에 대한 그 말씀을 멀리서만 듣고 그냥 멀리서 따라다니고 눈에 보이지 않게 이렇게 살았던 것이죠. 우리가 보면은 어, professed, 우리 어, 신앙을 고백하는 성도들이지 않습니까? 저와 여러분들처럼 어디 가든지 누가 보든지 간에 어느 교회 어, 목회자, 어느 교회 장로, 어느 교회 권사, 어느 교회 집사, 이 다 나타나지 않습니까? 어느 교회 성도, 그죠? 그런데 아리마대 부자 요셉은 어떤 사람이에요? 그 사회, 그 공동체 가운데 보면은 다른 사람들은 몰랐었어요. 이 사람이 예수 믿는 사람인지, 예수의 제자였는지, 그죠? 히든 크리스천, 숨겨진 성도였다는 것이죠. 지금까지는 그냥 이름도 없이 그냥 숨겨진, 자기 마음으로만 예수님을 믿고 또 아마 니고데모처럼 저녁에 늦은 시간에 예수님을 찾아가서 뵌 적이 아마 있었을 것이죠. 예수님의 말씀을 좋아하지만 자기 직업상 자기가 신앙을 고백하면은 그 포지션을 잃어버리고 또 불이익을 당하니까 결코 그런 용기는 나지 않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 예수님의 장례를 치르는 이 문제 가운데 다른 사람을 선택하시고 부르신 것이 아니라 오늘 본문에 나오는 아리마대 부자 요셉을 선택하시고 부르시고 그를 통해서 예수님의 이 땅의 마지막 생애의 그 마무리를 하도록 하셨던 것입니다. 어떻게 이게 가능했습니까?
아리마대 부자 요셉은 지금까지 자기가 쌓아온 명성이나 명예나 부가 최고인 줄 알았어요. 예수님을 따르고 믿는다라고 하지만 지금까지는 예수님 옆으로 나, 당당하게 나아갈 수도 없었고 그냥 멀리서 숨겨진 채로 그냥 마음으로만 예수님을 따랐던 것이지요. 그러나 그는 십자가를 바라보고 십자가에서 운명을 달리하시는 그 예수님을 보고는 그 구약에 예언하였던 그 모든 말씀이 바로 예수님을 통해서 성취되어지고 이루어졌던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바로 그분이, 저분이 하나님의 아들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이시구나 깨달았던 것입니다. 십자가를 바라보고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을 목격하고 나서 그가 가졌던 그 궁금한 영적인 갈등이 한순간에 해결되어지고 지금까지 숨은 듯이 그 가졌던 그 작은 믿음이 폭발적으로 오히려 주님을 향한 사랑으로, 주님을 향한 열정으로 지금까지 쌓았던 모든 부와 명예와 지식과 이 땅에 쌓았던 모든 것들이 한낱 배설물과 같이 여겨졌던 그런 획기적인 변화를 그는 내적으로 경험하게 되어진 것이지요. 그래서 지금은 숨은 자로서 살았지만, 숨겨진 자로서 살았지만 이제 당당히 나아가서 빌라도에게 나아가서 예수님의 시체를 달라고 당당하게 요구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예수님의 시체를 받아서 아무도 할 수 없었던 그, 그 요셉이, 아리마대 부자 요셉이 예수님의 시체를 받아서 그가 나중에 죽으면은 자기가 묻힐 그 새 무덤, 그 새 무덤을 가서 예수님의 시체를 고이 세마포로 싸가지고 깨끗하게 거기에다가 어, 안장을 하고 돌문, 돌문을 닫은 것입니다. 그 이후에 기독교 전승에 보면은 아리마대 요셉은 로마 군에 의해서, 로마 정부에 의해서 산헤드린 공회 자격이 박탈되어지고 그가 가지고 있는 모든 재산이 몰수되어지고, 그러나 그는 가난하게 그 예루살렘에서 가난한 어, 쓰러지는 집에서 살면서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면서 마지막까지 그의 생애를 죽을 때까지 예수님을 전하면서 살았다고 합니다. 아리마대 부자 요셉이 예루살렘 빈자 요셉으로 변화되었지만 그의 내면에는 예수 그리스도 나의 주 나의 하나님, 그분만을 고백하고 그분만을 증거하며 그분만을 선포하며 가난하고 불쌍한 그런 삶으로 보여질지 몰라도 그는 하늘의 보화를 진 자로서, 하늘의 그 보좌 가운데 나아가는 자로서 하나님의 붙들림 가운데 한평생 쓰임받는 인생으로 살 수 있었던 것입니다. 바로 십자가를 경험하니까, 십자가의 그 예수를 다시 보게 되어지니까 그가 새롭게 변화되어져서 예수님을 끝까지 쫓는 참된 제자로서, 거듭난 제자로서 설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평생 무엇을 가장 소중하게 여겼습니까? 이 마지막 때에 우리 십자가를 경험하시기 바랍니다. 십자가를 붙들 수 있길 바랍니다. 십자가의 은혜 가운데 사로잡히시기 바랍니다. 이 땅에 내가 쌓은, 내가 귀하다고 여긴 그 모든 가치를 십자가 아래에 내려놓고 내가 십자가에 달린 예수 그리스도, 이제 곧 부활하실 예수 그리스도, 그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그 일에 우리의 생명을 다하고 우리의 건강을 다하고 우리의 시간과 우리에게 맡겨진 모든 것들을 다하다가 주님께서 부르실 때에 아멘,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주님 나의 영혼을 받아주시옵소서. 주님 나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우리가 주님 앞에 나아가는 복된 인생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이 땅에 우리가 버려진 자가 아니라 던져진 자가 아니라 하나님의 영원하신 섭리 가운데, 계획 가운데 이 땅에 태어나게 하시고 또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때에 예수 그리스도의 피 묻은 복음을 통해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인쳐주시고 선택하시고 불러주셔서 하나님의 자녀요 주님의 제자로 불러주신 것 감사합니다. 이 부르심 앞에 우리 생명이 다하는 순간까지 우리 가운데 감격이 있게 하시고 감사가 있게 하시고 기쁨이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지금까지 십자가를 경험하신, 경험하기 전까지는 이 땅에 있는 것이 최고인 줄 알고 이 땅의 영광만을 구하다가 우리가 살아왔지만 십자가를 경험하고 십자가에 달리신 그 예수님을 통해서 그의 인생이 변화되어지고 가치관이 변화되어진 그 아리마대 부자 요셉과 같이 우리의 가치관과 우리의 세계관이 우리의 모든 것들이 새롭게 변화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주님, 우리의 남은 생애가 얼마인지 모르지만 주님께서 붙들어 주시는 그 시간 시간, 그 순간순간 주님의 붙드심인 줄 깨닫고 하나님이 세워주신 그 자리에서 우리가 철저하게 순종하고 하나님의 영광만을 드러내기를 소원하며 하나님의 일을 온전히 감당할 수 있는 힘을 주시고 능력을 주시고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는 죽고 거기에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운 부활의 권세와 능력이, 영광이 나타날 수 있도록 주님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맞이할 때에도 그 적막 가운데서도 우리 가운데 부활하실 그 예수님 기대하고 소망하고 소원하는 참된 믿음 허락하여 주셔서 부활의 그 새벽 아침에 우리가 기대고 하고 설레는 마음으로 주님 앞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다시 오실 그 주님을 우리가 소원하고 또 소망하는 그 믿음으로 이 남은 땅을, 남은 세월을, 인생을 살아서 드릴 수 있도록 하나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모든 것 감사드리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